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안내 도와드릴 모델은 바로 이 엘지 오로질 식기세척기입니다. 어, 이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지 식기세척기가 이제 굉장히 유명한데, 이 식기세, 일반 브랜드보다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일단은 우리가 식기세척기를 쓰면은 사용하기 이제 편리를 하지만 이제 얼마나 깨끗하게 되느냐가 이제 관건인데, 어, 일단은 True Steam을 이용해서, 음, 여기 보시면 이제 스팀 노즐이 있죠. 어, 이 스팀을 진짜 리얼 백 도씨로 쏴갖고 우리 이제 유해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것들을 국내 최다 이십팔 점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까지 이제 제거를 해서 훨씬 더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연수장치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연수장치가 뭐냐면은 우리 물 안에 석회질이랑 요런 게 이제 들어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완벽하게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는 기술이 들어갑니다. 이게 안 되면 이제 우리가 깨끗하게 세척을 해도 유리컵이나 유리그릇 같은 게 들어갔을 때 약간 뿌옇게 이렇게 묻거나 이러면은 또 이제 안 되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을 확실하게 제거를 해주는 부분인데, 어, 이제 화학성 필터나 이런 걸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정제소금을 이용해 갖고, 음, 이런 거를 다 걸러줄 수 있는 기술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지금 보면은 요 스마트 선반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글라이드 선반이라 그래갖고 이, 이 레일의 부드러움도 있지만 이게 높이 조절이 또 이제 삼 단계까지 되는데, 우리가 이제 밑에나 위쪽에 뭐 좀 큰 후라이팬이나 뭐 이런 냄비 같은 거 들어갔을 때도 고객님께서 상황에 맞춰서 이거를 훨씬 더 사용하시기 편하게 음, 상황에 맞춰서 놓으실 수가 있고, 이런 후라이팬 꽂이라든지 이런 칼꽂이가 있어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깨끗하게도 중요하지만 우리 이제 이 안쪽 내부가 이제 얼마나 잘 마르느냐가 또 되게 중요한데, 엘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True 건조가 삼 단계까지 이루어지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어, 먼저 <clears throat> 안쪽에 이 왼쪽 면을 보면은 우리가 지금 눈에는 안 보이지만 워터 자켓이라고 이게 안에 숨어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뭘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 안에가 이제 우리가 백 도씨까지 해주고 이러면 굉장히 뜨거운데, 그 옆면에다가 순간적으로 찬물을 확 집어넣어서 물에 이제 그 습기나 온도를 확 떨어뜨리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응축을 시켜갖고 하는 응축 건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제품이 끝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탁 이렇게 세게 열리지 않고 스르륵 열리는데, 이런 식으로 자동적으로 열려줘서 자동 문 열림이 돼서 이제 <clears throat> 뭐 냄새나 습기 같은 거를 이제 배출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열풍 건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열풍 건조까지 이제 건조를 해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기존, 기존보다 삼십칠 퍼센트나 더 건조 성능이 이제 향상됐다라고 봐주시면 자, 그리고 우리 아까 스팀 같은 경우도 연수장치에서 제가 미처 설명 못 드렸, 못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스팀과 연수장치 이제 같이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물얼룩 같은 것도 이제 팔십칠 퍼센트까지 제거된다는 점, 그런 게 있어서 현재 가장 만족도가 높은 식기세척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어, 어떤 분한테 권하죠?
어, 보통 요즘에는 이제 아무래도 그 신혼가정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또 필요를 하시는데, 어, 아무래도 요즘에는 맞벌이 분들이 많다 보니까 설거지가 또 많으면 이게 또 일이잖아요. 서로 막 미루고 뭐 이렇게 되는데, 그런 분들한테 이제 삶의 질을 굉장히 올려줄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하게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분들께 많이 권장을 해드립니다.
어, 설치 비용은 들어가나요?
설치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그 기본 이제 뭐 가로 육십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기본 규격장이면은 비용이 안 들지만, 이제 상황에 따라서 기사님께서 이제 방문하셔가지고 판단을 하세요. 그래서 조견표를 들고 이제, 이제 이렇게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만약에 나오면은 최소한 뭐 한 십오만 원 정도에서 뭐 많게는 이십오만 원 정도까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금액 같은 경우도 좀 부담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즘에는 이제 뭐 제휴카드로 일시불로 해서 결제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하이프리드라고 요즘에 이제 프리드라이프와 같이 연계를 하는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육만 육천 원 정도를 적금 넣는다고 쳐갖고 백오십만 원 할인 받고 하면은 우리가 정말 굉장하게 저렴하게 이 제품을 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이 제품으로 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